사장님, 사장님, 이거 꼭 받아주세요.
이게 뭔데 나한테 줘?
사장님이 선물 제일 싫어하시는 거 몰라? 애가 벌써부터 알람방구 끼려고 하니?
선물이 아니라 감사 인사예요. 사장님께서 지난번에 백만 원이나 도와주셨어요.
뭐? 백만 원?
뭐가 안 맞으십니까?
정말 감사해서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사장님, 부르셨습니까?
최 부장, 우리 신입사원 어머니가 암사기인 건 알지?
아, 네, 들었죠. 집까지 팔았대요. 며칠 전에 화장실에서 우는 것도 봤습니다.
그 친구 정말 기특해. 회사의 기여도가 커서 내가 개인적으로 좀 도와주고 싶어. 여기 일억이야. 꼭 본인 손에 직접 전달해.
예, 사장님. 제가 확실하게 전달하겠습니다.
과연 돈은 잘 전달될까요?
양 과장, 신입사원 어머니 암 말기 사실 알죠? 사장님이 수술비로 이천만 원 전달하시라네요. 본인한테 꼭 직접 전달해주세요.
제가 알아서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억이 이천만 원으로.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었죠.
신입아, 사장님이 어머니 수술비 보태라고 백만 원 주셨어.
정말요? 사장님이 어떻게 정말 감사합니다.
일억이 순식간에 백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신입사원은 그 사실을 전혀 몰랐죠.
뭔가 이상한데? 신입, 퇴근 전에 내 사무실로 와봐. 확인할 게 있어. 비서, 양 과장이랑 최 부장 당장 내 사무실로 불러.
사장님, 무슨 일이십니까?
너희 둘 왜 불렀는지 알겠어?
혹시 성과급 주시려고요? 저희 이번 분기 실적 좋았죠?
성과급? 웃기고 자빠졌네. 내가 분명 너한테 일억을 줬지? 그거 어쨌어?
일억이요? 아, 그날 제가 급한 미팅이 있어서 양 과장한테 부탁했습니다.
양 과장, 최 부장 말이 맞아?
사, 사장님 최 부장이 저한테 준 건 일억이 아니라 이천만 원이었어요.
거짓말, 내가 분명히 일억 다 줬어.
닥쳐. 일억을 주니까 손 한번 거쳐서 팔천만을 처먹어? 양 과장, 이천만 원은 신입한테 제대로 줬어?
사장님, 저는 즉시 전달했어요. 단 일 원도 안 빼먹었습니다.
과연 누구 말이 진실일까요?
사장님, 저 문 앞에서 다 들었어요.
양 과장이 준 돈 정확히 얼마였어?
백, 백만 원이요.
사장님, 신입애가 지금 거짓말하는 겁니다. 저의 말 믿지 마세요.
당장 씨씨티비 전부 확인해. 이 돈이 어디로 새어나갔는지 한 푼 한 푼 다 추적할 거야.
확인해봐요. 나 당당해요.
당당해? 너희들 배짱 하나는 인정한다. 일억을 줬더니 두 놈 거쳐서 백만 원? 암 말기 환자 수술비야. 너희 부모가 그 상황이어도 똑같이 할 거야?
완전 사기꾼이네. 일억 받아서 팔천만 원이나 처먹었어?
사기꾼? 나 이 회사에서 삼 년을 개처럼 일했어.
씨씨티비 영상 확보했습니다. 알았어요. 인정할게요. 저는 천구백만 원만 가져갔어요. 최 부장은 팔천만이나 가져갔잖아요.
입 닥쳐. 더러워서 듣기도 싫다. 너희 정말 인간 쓰레기들이구나. 당장 짐 싸서 꺼져.
다른 직원들도 다 우리 편이에요. 절대 안 될 겁니다.
신입, 오늘부터 너가 최 부장 자리 맡아.
사장님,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?
넌 할 수 있어. 내가 밀어줄게.
사, 사장님, 돈 돌려드릴게요.
늦었어. 기회는 한 번뿐이야. 비서, 저 쓰레기들 당장 끌어내.
암 환자 수술비를 착복한 쓰레기들을 단칼에 해고한 사장님의 결단이 통쾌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